오랜만에 다시 또 수급이 들어왔죠. 하루 이틀 쉬고 다시 전고점 돌파하는지, 형님이 일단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그 수급이 한 번 더 돌 수도 있다. 하락을 크게 했습니다. 그걸 다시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은 보통 긍정적으로 봅니다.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니까. 자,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아, 연휴 기간 동안에 이슈가 좀 많이 쌓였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시장 빠르게 정리를 하고 이슈 쭉쭉쭉 보고, 그 다음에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그런 테마나 또 수상한 차트의 움직임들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도 그래도 외국인이 한 삼천팔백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 어, 코스닥까지는 한 사천억 정도 순매수를 했네요. 어, 그러나 지수는 좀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수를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도 코스닥은 좀 하락했다가 대부분 회복하면서 마감을 했고, 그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하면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다. 어, 워낙 강세 때문인지 몰라도 일단 외국인이 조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지속되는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미중 무역 협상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다. 그 다음으로 우리 당장 오늘 저녁에 미국 증시에서 이제 나올 에프오엠씨 결과, 그 이후에 뭐 어떤 얘기를 하는지, 어, 그 부분도 아마 시장에 좀 영향을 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슈 먼저 보고 시황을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간단하게 어떤 종목들이 올랐냐. 오늘 보시면은 방산 종목들이, 야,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신고가를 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늘 하루 만에 구 퍼센트 전고점 뚫었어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계속 간다. 방산의 슈퍼사이클은 멈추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거의 구십만 원까지 갔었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 설마 백만 원 찍나? 예전에 그런 말 했던 것 같은데 구십만 원 넘은 종목 치고 백만 원 안 찍은 종목이 없다. 그런데 어떤 분이 뭐 어떤 종목은 백만 원 못 찍었다. 그래서 한두 종목이 이제 구십만 원 넘었는데 백만 원 못 가고 하락한 종목이 있었고, 그 외에는 대부분 다 중요한 round figure 다 터치를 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어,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데, 과연 어, 방산주의 랠리 왜 나왔는지 좋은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또 전쟁이 터졌고요. 그 관련된 이슈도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고, 전력기기도 좋았고, 그 다음에 이재명 관련 테마가 오늘 또다시 난리가 났습니다. 왜 그런지 또 이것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로봇, 로봇이 오랜만에 들어왔어. 어, 보시면은 로보티즈 팔 퍼센트 상승했고, 뭐 레인보우도 삼 퍼센트, 그 외에도 다른 로봇주들도 뭐 하이젠 이런 애도 칠 퍼센트 다시 오랜만에 좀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워낙 강세이기 때문에 항공주 올랐고요. 일부 비만 치료제, 어, 이렇게 움직였다. 한한령 해제 관련 종목들은 대부분 쉬어가는 흐름, 조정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한번 이슈부터 볼까요? 정치 관련된 거 먼저 빠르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물론 제가 정치 관련된 소식을 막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다고 해가지고 저는 막 정치 테마 무조건 매매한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정치 테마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매매를 하고, 아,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거의 안 하거든요. 제가 사월 달에도 어떻게 매매했었는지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거의 정치 테마는 매매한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게 스타일에 따라 달라요. 어떤 분들은 야, 시장에서 트레이더인데 정치 테마를 안 해? 그때 주도주였던 적이 얼마나 많은데 너 뭐 트레이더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사람마다 막 그런 거 가리지 않고 다 하는 분들도 있고 자기만의 그 원칙들이 있어요. 그 조건으로 인해서 필터링이 되게끔 종목들도 그 올라간 이후부터 해가지고 이제 종목의 끼나 시가총액이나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고 나만의 원칙대로 좀 가져가는 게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사람마다 다르다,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 뭐 올라간 종목 다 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종목을 하는 게 중요한 건데, 그래서 이번에도 오랜만에 다시 상승하긴 했지만 매매를 저는 이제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조건부로 봐서 일부 정책주 정도 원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막 확률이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할 확률이. 어, 그래서 뭐 일부 혹시나 뭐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뭐 정책으로도 가면서 움직이면 겸사겸사 할 것 같은데, 어, 그게 아니라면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것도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은, 어, 김문수 후보가 뭐 단일화를 주도, 뭐 오늘 한덕수와 회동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런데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비대위 해체까지 거론하면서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와 뭔가 갈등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상 초유 당 지도부와 후보 간에 지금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 저도 자세히 알아보진 않았는데, 아니 내가 후보로 뽑혔으면 나를 좀 전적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해줘야지, 뭐 뒤로 가가지고 뭐 한덕수 뭐 그 후보랑 막 꽁냥꽁냥 뭔가 하는 것 같으니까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런 거 아닐까요? 뭐 아무튼 이렇게 충돌이 나니까 오히려 반사이익으로 이재명 관련주가 더 급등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도 있고, 아, 맞다. 이 그 전에 홍준표 전 의원도 보면은 김문수를 왜 욕하나 하면서 한덕수는 뭐 윤 아바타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막 이게 실제로 쓴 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막 길게 썼는데, 아무튼 이 그 당 지도부를 같이 비판하는, 나도 당했다 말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갈등이 점점 심해지면은 내분이 일어난 거죠. 뭐 안에서 아, 자, 자기네끼리 싸우는 거니까 그 영향 때문에 이제 오히려 민주당이 수혜다 하면서 오늘 주식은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재명 관련 후보 정책주나 인물주도 같이 올랐던 게 좀 특징이었고, 어, 그리고 이것도 나왔어요. 이재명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그다음에 첫 재판 대선 이후로 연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 십팔일로 연기를 했고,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은 이렇게 형사재판 중지 법안을, 어, 민주당 단독으로 법사위를 통과시켰다. 아, 오늘 여기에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은 반대하면서 퇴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아, 마치 딱 대통령 되고 이제 모든 <laughs> 형사재판 중지를 하는 그렇게 가는 과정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지, 어, 이게 또 단독으로도 통과가 또 돼버리니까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 관련 종목들이 올랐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보나마나 이거 댓글로 막 달릴 것 같습니다. 어, 욕할 수도 있는데 왜 오늘 요 종목들이 올랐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저는 아무런 의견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 그렇기 때문에, 어, 댓글로 싸우지 마시고요. 왜냐면 오늘 보시면 봐봐요. 이재명 후보의 지역화폐 정책주로 보면 코나아이, 어, 상한가 같습니다. 코나아이 상한가 가고 거래대금이 이천억 터졌어요.
뭐 웹캐시 얘도 지역화폐 종목인데 얘도 상한가 갔어요. 뭐 이런 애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뭐 우후죽순 또 다 올라갔어요. 예전에도 움직였던 뭐 포바이포 이런 종목들도 올랐고, 뭐 오리엔트 바이오 이런 종목도 상한가 갔고, 포바이포도 상한가 갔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 막 이걸 막 부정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돈이 들어온 곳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종목을 또 매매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 적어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정치 테마를 하지는 않더라도 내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나 테마가 있을 수 있잖아요, 섹터가. 어, 그러면은 이 정치 테마에 지금 돈이 일시적으로 지금 몰렸으니까 만약에 얘네가 조정이 나오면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후보로도 순환매가 돌 수 있겠구나, 돈의 움직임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라도 저는 이제 체크를 하는 거지, 이거를 설명드린다 가지고 막 좋습니다 사세요 이건 절대 아닌 거 아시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정책 관련해서 지역화폐 어, 확대, 채무 탕감 이런 얘기 이제 이재명 후보가 또 얘기를 해가지고 어, 관련 종목들이 또 일제히 급등이 나왔고 전고점 돌파 직전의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치 테마주 과열에 뭐 사월에는 뭐 전체적으로 뭐 팔백 퍼센트가 올랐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금감원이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금감원이 현재 정치 테마주로 분류되는 종목군들의 자산총액은 굉장히 적-, 절반 이상이 영업이익으로 이자 비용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부실 상태다. 그냥 가벼우니까 세력들이 장난치는 거다. 나중에는 무조건 다 제자리 돌아올 거니까 조심하셔라. 매번 대선 테마가 움직일 때마다 금감원이 항상 이렇게 경고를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것들 무시하고 또 그것 때문에 하락했다고 다시 올라간 종목도 예전에 굉장히 많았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이번에도 다시 이렇게 좀 경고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정치적 이벤트가 이제 많은 선거 시즌에는 이제 작전 세력의 유입과 막 루머, 찌라시 이런 것들 특별히 주의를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환율입니다. 미국 환율 압박에 나서나 아시아 통화가 지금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고, 지금 대만 같은 경우에도 막 거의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을 했고, 우리나라도 천사백 중반대에서 어제 보니까 천삼백칠십 원까지 올랐어요. 지금 또 보니까 또 천사백 원 정도까지 또 반등이 나오긴 했거든요. 자, 근데, 어, 이렇게 환율이 갑작스럽게 변동성이 커지고 우리나라도 원화도 그렇고 아시아 통화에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좋게 볼 수는 있는 건데, 어, 물론 많은 사람들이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건 좀 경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얘기가 있죠. 미국의 목표는 뭐냐? 관세로 협상을 먼저 해. 그러니까 관세로 먼저 협박을 해. 협박을 한 다음에 이거를 살짝 풀어주고 해결하는 척 하면서 그러면 너네 통화 절상시켜. 그러니까 달러 약세를 만들기 위해서 너네 통화를 일단 절상시켜 라고 하고, 우리가 지금 부채가 너무 많은 것도 있으니까 오십 년에서 이제 백 년짜리 영구채를 이제 파는 거지. 사실상 강매를 시키는 거죠. 자기네들 이제 부채를 어떻게 보면은 주변국들, 이제 동맹국에게 일부 떠넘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상 압력과 함께 영구채 판매, 예전부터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기는 했는데 이게 진짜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 왜냐면 갑작스럽게 이렇게 통화가 막 급등하는 거 보니까, 어, 실제로 좀 절상을 시키면서 각계 격파를 하고 있는 미국의 모습 어, 그런 걸로도 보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아직 정확하게 뭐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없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추측성 얘기가 계속 돌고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은 미국과의 협상에서 통화가치 절상 압력에 놓일 수는 있다. 지금 여기 협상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먼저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다. 어, 이런 내용도 있는 겁니다. 근데 아직 중요한 건 뭐다? 협상의 결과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뭐 천삼백 원 뭐 그 아래로 안착을 하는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된다. 어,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워낙 강세를 보이니까 어, 항공주가 오늘 오랜만에 강세를 보였다. 대한항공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와, 오늘만 칠 퍼센트 최근에 좀 거래량도 꽤 터지면서 올라왔고요. 그런데 좀 다시 또 환율이 올라가거나 이러면은 또 애매해지겠죠. 어, 플러스 한다면은 환율 하락도 있는데 이제 국제 유가도 계속 하락하고 있고, 그다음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까지도 뭐 굳이 엮자면 좀 엮을 수 있어서 좀 올라간 것도 있다. 그다음에 방산주 오늘 거의 가장 강했죠. 근데 그 이유가 핵 보유국 인도, 파키스탄이 육 년 만에 군사 충돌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서로 미사일 공격을 했고요. 어, 여덟 명 정도 현재 좀 사망을 한 상, 상태다. 국제사회는 확전 가능성을 굉장히 우려하고 있다. 그래서 유엔은 최대한 이제 군사적 자제를 촉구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파키스탄, 여기 인도, 근데 여기 여기 카슈미르, 여기를 이제 자기네 땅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건데, 자, 근데 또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인도, 파키스탄이 전면전을 벌이면 또다시 미중 대리전으로 간다. 모든 전쟁에 거의 미국, 중국이 다 껴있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다 껴있어. <laughs> 결국에는 얘네들 또 싸운대. 보면은 또 중국은 파키스탄이야. 중국은 전략적 협력 파트너로서 파키스탄의 정당한 안보 우려를 충분히 우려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수호를 하고 같이 지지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미국은 테러리즘에 맞서 인도와 굳건히 함께한다. 그래서 이제 인도는 이제 미국 쪽이고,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얘 둘이 또 싸우는 거죠. 지금 또 무역 전쟁으로도 싸우고 있는데 환율 전쟁 싸우고 전쟁으로도 싸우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내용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방산주가 좀 부각이 되면서 오늘 일제히 또 막 신고가 가는 종목들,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이 많았고, 아마 요 내용도 방산은 이거 제외해도 사실 뭐 워낙 모멘텀이 많아서 더 가도 이상하진 않는데, 이런 내용이 트리거가 됐다. 더 격화가 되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그때마다 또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선 관련된 내용도 나왔는데, 뭐 원팀 떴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캐나다 삼십삼 조 잠수함 공동 입찰을 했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 원전 때문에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거든요. 장 전에는 이런 또 내용이 나왔어요. 체코 법원에서 한수원 원전 계약 서명 중지 결정을 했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확정적이라며 왜 갑자기 말을 바꿨어? 보니까 프랑스의 입찰 경쟁자 이디에프가 딴지를 건 거지. 딴지를 걸었는데 그거를 좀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확, 확실히 정해진 건 아닌데 불확실성이 생겼다라는 거죠. 정부 입장에서는 책임을 묻기도 하고, 아니면은 지금 긴밀하게 체코 정부랑 지금 소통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니 원전주도 그냥 다 개 박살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대체거래소, 한마디로 우리나라 프리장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만 해도 야, 오늘 원전주들 큰일 났다 라고 생각했는데 장 시작되니까 야, 이거를 다 말아 올렸습니다. 심지어 비에이치아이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는 플러스 칠 퍼센트 전고점 돌파했어요. 아니, 뭔 얘기일까? 이것도 설마 개미털기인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진행이 될 건데 살짝 이런 식으로 이런 기사를, 어, 좀 부각을 시켰거나 아니면 얘네가 이제 딴지를 걸어봤자 결국에는 된다 라는 내용이 돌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 다시 반등이 좀 세게 나온 상황이고, 플러스 굳이 하나 더 본다면은, 어, 우리가 뭐 체코 원전만 보고 가는 건 아니다. 뭐 다른 것들도 있고 나중에 뭐 하반기에 에스엠알 쪽도 있고 가스터빈도 있고 갈 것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 때문에 세게 조정이 나오면은 기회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대기 매수세 때문에 또 반등이 나왔을 수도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프랑스는 왜 한수원의 체코 원전 수주를 가로막았을까 라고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야, 너네 입찰하는 과정이 좀 불투명했던 것 같아. 조건이 불가능한 조-, 내용을 한수원이 한다고 한 것 같아. 이거는 말이 안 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 보면은, 자, 첫 번째, 입찰 과정이 공정하고 투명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거는 다시 이의 제기를 했다 라고 하고, 두 번째, 그리고 한수원이 제시한 조건이 말도 안 된다. 원자로의 가격을 백 퍼센트 움직이지 않는 이제 고정을 해서, 어, 공사를 한다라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속적이지 않다. 어, 당연히 뭐 자재값 상승 등 여러 요인에 따라서 사업비가 늘어날 수 있는데 이것들을 감안하지 않고 그냥 유리한 조건을 말해서 급하게 입찰을 따냈다. 아, 요런 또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우리 유럽에서는 우리끼리 하기로 했잖아. 유럽의 일부 국가가 주장하는 백 퍼센트 유럽산 신규 원전 건설 방침과도 배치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딴지를 걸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의아하게도 돈은 뭔가 알고 있는지 일단 다시 원전주로 세게 또 반등이 나오면서 대기 매수세가 막 들어오면서 다 살려놨다는 거. 어, 그래서 그런 내용도 중요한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터는 오늘은 좀 쉬어가는 모습이 나왔죠. 관세 우려는 비껴간 엔터주인데 지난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주에, 어, 하이브 이런 종목들, 에스엠, 제이와이피 괜찮은 상승을 보였고요. 보시면은 에스엠이 또 일 분기 영업이익 삼백이십육억 깜짝 실적까지 보이면서, 어, 또 좋은 흐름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유심 대란 때문에 난리가 났었는데 이번에, 어, 해킹 관련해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머리를 숙였다. 그래서 그룹 전반적으로 보안 체계를 점검하겠다. 어, 이렇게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선 관련된 내용도 뭐 말씀드린다면은 지금까지 이런 수익성은 없었다. 일 분기만 해도 일조 이천억을 벌어들였대요. 그래서 어마무시하다. 정말로 우리가 예상했던 엄청난 슈퍼사이클이 진행 중에 있고 적어도 이 년에서 뭐 사 년 뭐 이렇게는 최소한 뭐 더 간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부담스러운 거는 현재 주가의 가격이죠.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 value를 다 반영한 거 아니야? 이런 또 불안감 때문에 지금 선뜻 손이 나가진 않는데 그래도 길게 봤을 때는 더 갈 자리가 있다. 어, 그런 의견과 굉장히 좀 팽팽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봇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와, 오랜만에 로봇주가 좀 움직였습니다. 자, 엘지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는데 바퀴 달린 휴머노이드 내놓는다. 반려봇 큐 나인과 함께 투트랙 개발을 한다. 아직 정확하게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 어, 사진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보시면은 이제 팔이 달리고 로봇은 바퀴, 그러니까 팔 달리고 양팔인데 효율화를 위해서 다리 쪽은 바퀴로 굴러다니는 어, 그런 또 휴머노이드 이런 로봇을 좀 준비하고 있다. 상용화 스케줄을 전체적으로 굉장히 앞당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냐면은 생각보다 중국이 너무 빨리 치고 올라오는 게 이미 우리는 지금 좀 밀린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빨리 앞당겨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것들이 좀 작용이 된 것 같고요. 이미 미국과 중국은 올해 양산 원년으로 천명을 했었죠. 그래서 삼성, 에스케이도 개발 경쟁을 지금 나서고 있고 엘지까지도 공격적으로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먹거리 확보하는 삼성전자, 뭐 추가 엠앤에이 나서나 관련해서 뭐 이번에 뭐 하만 관련된 종목도 움직이기도 했고, 기타 뭐 로봇 등등 에이아이나 어디가 투자가 많이 될까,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요 일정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수상한 종목들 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육일은 지났죠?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일은 이제 가장 중요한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아마 동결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월부터 큐티 속도 조절 예고가 있고, 그 다음에 인터배터리, 유럽에서 이제 인터배터리 개최를 하고요. 여기에서는 뭐 엘지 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이에스에스 신제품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유럽 간학회, 바이오코리아 뭐 개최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노보노디스크 실적 발표 등 이런 것들도 있네요. 그 다음에 오월 팔일입니다. 오월 팔일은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그 다음에 영국의 기준금리 결정, 우리나라는 옵션 만기일입니다. 우리나라는 내일 옵션 만기일이고요. 그 외에도 실적 발표가 엄청 많네요. 어, 우리나라 내일 실적 발표 엄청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혹시나 내 종목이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신규 상장이 있는데 이제 이것도 로봇 제작 전문 기업이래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뭐 로봇주들이 먼저 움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나우 로보틱스 신규 상장도 있네요. 자, 그다음에 오월 구일입니다. 오월 구일 보시면은 뭐 큼직한 거는 없고요. 신규 상장 또 있고, 그다음에 실적 발표도 계속 쏟아집니다. 네이버, 셀트리온 등등등 실적 발표 쏟아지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일정들, 뭐 국제 인공지능 대전, 요거는 오월 십사일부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컴퓨텍스, 뭐 젠슨황 기조 연설은 오월 십구일, 뭐 트럼프 의약품 관세 발표는 오월 육일부터 이 주 내에 한다고 했으니까 오월 십구일 전에, 십구일 전에 의약품 관련 관세 뭐 어떻게 내용, 내용이 나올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내용들 가볍게 보세요. 혹시 이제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더블 체크 꼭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뭐 섹터나 이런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본다면 오늘 뭐 방산 강했고 전력기기 좋았죠. 그래서 방산 쪽이 일단 신고가 한화 에어로가 갔기 때문에 뭐 시간차를 두고 순환매 관점으로 오늘 보시면 벌써 이제 대체거래소 애프터마켓에서 현대로템이 뭐 살짝쿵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도 방산 종목들 또 순환매 들어오면서 수급 들어오는지, 삼영 같은 종목도 오랜만에 다시 또 수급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런 애들도 또 하루 이틀 쉬고 다시 전고점 돌파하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볼 수 있어서, 형님이 일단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그 수급이 또 순환매 관점으로 방산주들 한 번 더 돌 수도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한한령 해제 관련된 이슈도 아직 끝났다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오늘은 정치 쪽이랑 뭐 방산 쪽 이쪽 수급으로 우르르 몰려갔기 때문에 어, 오늘은 엔터 종목들은 비교적 좀 쉬어가는 모습이 나왔다. 시간차를 두고 다시 오월 중으로 또 부각이 될 수 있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주 보시면 로봇주 오랜만에 또 수급이 괜찮게 돌아왔기 때문에 로보티즈 이런 종목도 요때 어, 물적 분할, 자율주행 부분 이제 물적 분할 한다고 해가지고 실망으로 크게 하락을 했는데, 아니 그래도 로봇의 핵심 액추에이터 부분은 그대로 주력으로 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으로도 더 갈 수 있다. 또 이렇게 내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다시 슬금슬금 저점을 올리면서 올라와주고 있다. 레인보우도 지루하게 횡보를 하고 있긴 한데 어, 최근에 이십일선 이탈했다가 다시 살짝쿵 올리고 있다. 그래서 로봇주도 뭐 정책으로 가든 뭐로 가든 뭐 뉴스가 나오면서 움직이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하이젠 알앤엠도 최근에 또 이런 눌림 이후에 움직임이 또 나왔고요. 어, 그 외에도 뭐 원익홀딩스 이런 종목도 다시 또 움직인 것도 보입니다. 그래서 로봇주 한 번 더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지 연속성 면에서 가능성 열어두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한화그룹도 괜찮은 흐름이 나왔죠. 방산주에서는 이제 한화 시스템 전고점 돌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화비전, 뭐 하나 이런 종목들도 좀 계속 한화그룹이 워낙 분위기가 좋아서 지금은 횡보하고 있는데 얘네들도 시간차를 두고 움직임이 나오는지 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정책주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미리 지역화폐 바로 막 상한가를 가버리고 했는데 예전에 좀 움직였었던 에이아이 관련된 뭐 정책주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혹시나 또 시간차를 두고 움직임이 나오는지 음, 이런 것들까지도 가볍게 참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력기기도 좋았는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이때 실적 발표하고 하락을 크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시 올려놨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진 음봉을 지금 가볍게 다시 회복을 했죠. 그래서 이런 패턴은 보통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복하면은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갈 확률이 높다. 더 상승할 확률이 높다. 보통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하니까 음, 전력기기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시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